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.
취업의 목적은 크게 두 가지예요.
최우선은 돈이고 그 다음은 다닐 만한 곳을 찾는 것이죠. 선택의 폭이 넓으면 여러 가지를 따져 고를 수 있어요. 저의 경험을 되돌아보면 저는 선택 기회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 취업만 되면 감지덕지로 다녔으니까요. 몇 년 전부터나 선택 기회가 생겨서 고를 수 있게 되었어요. 관리소장과 달리 시설직은 선택의 기회가 많아요. 일자리와 이직이 둘 다 많기 때문이에요. 대신 좋은 자리는 많지 않은 게 문제지요. 제가 직원을 채용해본 경험을 볼 때 거의 모든 직원이 간을 봐요. 다만 선택의 여지가 없으면 간을 보지 않아요.
저는 이런 황당한 경험이 있어요.
채용을 결정한 지 삼십 분 만에 근무 불가 의사를 밝힌 거예요. 직원 채용 스릴러 이 기존 주임을 채용할 때 편에서 소개했는데요. 면접을 보고 현장을 둘러본 다음 채용을 결정하고 열쇠까지 주며 인수인계까지 하여 모레부터 나오기로 했는데 잠시 후에 돌아와서 열쇠를 반납하며 못 다니겠다고 하고 갔어요. 면접을 봤던 다른 곳에서 금방 연락받고 근무를 포기한 것으로 추측돼요. 급여와 근무 여건이 다른 곳이 더 나으니까 포기한 거겠죠.
인터넷 사례를 소개할게요.
여긴 너무 힘들어서 정말 다닐 곳이 못 돼요. 뇌가 터져나가요. 그러니 고령자나 무경험 신입만 들어와서 버티는 곳이에요. 혼자 열심히 하면 바보로 취급당해요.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 뿐더러 되려 어디 모자란 사람으로 치부하더라고요. 결혼이 생겨 새 직원이 들어왔어요. 경력은 오 년 됐고 일 년마다 옮겨 다녔어요. 토요일에 첫 근무를 하더니 월요일에 나오자마자 이런 핑계를 대며 짐 싸서 가버렸어요. 탕비실이 없다. 관리소에 세탁실이 없다. 샤워장도 없고 복리후생이 형편없다. 이렇듯 오십 대 초 중반 경력자는 채용할 때 주의해야 해요. 근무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바로 간둬요. 자기 입맛에 맞지 않으면 바로 떠나는 거예요. 복리시설 좋고 근무 여건이 좋아서 근무 중에도 편하게 자격증 공부할 수 있는 곳을 원하거든요. 한창 나이로 그 경력에 어딜 지원해도 합격할 사람은 여기 와도 며칠 만에 잘못 왔다고 다시 나가요. 왜냐면 여기 근무 여건이 무척 나쁘거든요. 이런 직원을 한두 번 겪고 나면 차라리 무경력자를 선호하게 돼요. 무경력자는 힘들어도 무조건 일 년은 꾹 참고 버텨주니까요. 그러니 고령자라도 의지만 보이면 채용하게 돼요. 면접할 때는 불리한 실상을 절대 알려주지 않게 돼요. 여긴 힘든 곳인데 각오해야 한다고 하면 안 오니까요.
사례처럼 근무 조건이 좋지 않으면 경력자든 실력자든 금방 떠나요. 시설관리 계통은 일자리가 널려있기 때문이에요. 좋은 자리가 아니면 좋은 직원을 뽑기 힘들어요. 이게 어쩔 수 없는 시설관리 업계의 그늘인 거죠.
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